짝사랑할 때 항상 저는 들었던 마음이 어떻게 하면은 나를 좋아하게 할까?
<laughs> 우리 피디님은 내가 짝사랑해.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?
내가 짝사랑하는 상대가 있으면은 들이미는 제 스타일이.
그래 안 되는 거야. 짝사랑 자 설레요. 초반기엔 설레. 저 사람 바라보면 막 이렇게 나 안 봐주나 막 이렇게 예쁘게 해도 하고 싶고 막 얼굴 볼 빨개지고 저쪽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왠지 모르게 가서 나의 성격을 보여야 되나 막 그렇잖아.
맞죠, 맞죠.
그럼 맞잖아.
저 진짜 오래 했거든요.
이 짜릿? 뭔가 쫄깃? 막 그럴 것 같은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아픔으로 오겠지. 자, 시간이 지나기 전에 아픔으로 오기 전에 첫 번째는 짝사랑 너무 하지 말고 고백 일단 해요.
그냥요?
응, 응.
차이더라도?
대신 골키퍼 있는 데다 <laughs> 골 놀라지 말고 그래야 짝사랑을 하든지 말든지 나만의 순수한 사랑을 가든지 뭐 내가 마음을 접든지 둘 중에 할 거 아니냐. 그죠? 두 번째는 이어줄 수 있는 짝사랑이 있고 이어줄 수 없는 짝사랑이 있어요. 다 이어주진 못해. 연예인 누굴 좋아한대 알 수가 없는 거거든. 그렇잖아. 짝사랑에 중요한 건 그 사람이 나와 운때가 있냐, 그리고 인연법에서 인연법이 있냐가 중요한 거야. 그랬을 때 도전을 해서 고백을 하든 뭐든 있어요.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야. 그 사람을 갖고 싶어. 그러면 일단 그 사람의 좋아하는 거를 무조건 하세요. 내가 좋아하는 거로 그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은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뭐를 좋아하는지 그거부터 알고 나서 거기에 마음에 드는 여자부터 가야 그 사람이 나랑 밥도 먹고 싶고. 뭐 시간 있어요? 예. 일단 거부감이 없어야 되잖아. 사람이 거부감이 없이 만나다 보면 정이 싹 트는 거거든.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그 사람의 성격, 그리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거를 공략을 하세요. 그러잖아.
짝사랑을 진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말도 못 걸어보고 끝나는 경우가 정말 많잖아요.
둘 중에 하나지. 골키퍼가 있는데 거기다 두들기는 사람? <laughs> 그런 건 절대 하지 마시고. 그리고 두 번째, 용기가 없는 거야. 자, 짝사랑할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나 같으면 그 사람의 좋아하는 거를 내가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어.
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점사를 보시면서도 좀 손님 중에서도 좀 그렇게 나 짝사랑하는 사람 있는데 저 사람이랑 잘 되게 이어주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몇 있었나요?
있죠. 짝사랑을 하는데 너무 가여워. 근데 고백도 못해. 그리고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도 몰라. 그리고 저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도 몰라. 그게 어떻게 짝사랑이냐고 해서 관심을 갖게끔, 그 사람이 호감을 갖게끔 정말로. 이제 나름대로 우리가 점을 볼 거 아니야.
갖고 와라. 그래서 갖고 왔어. 이 사람은 이런 이런 걸 좋아하네. 근데 이 여자는 다 반대로 하고 있던 거야.
아, 선생님 점을 보면 그게 나와요? 오, 너무 신기한데요?
나오죠.
그러면은 정말 원하는 짝사랑의 상대가 있다면은 좀 상담을 좀 받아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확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되겠네요. 그 선생님이 좀 골치가 아프실 것 같긴 해요.
내가 이거 좋은 질문 아니라 그랬잖아 지금. 이게 와서 꼭 해주세요 이런 거보단 짝사랑도 소중한 사랑이에요 여러분. 한 번쯤은 그런 추억도 있어야 내가 인생 살면서 나 혼자만의 비밀. 그거는 좋은 거거든. 그래서 어디다가 들킬까 봐 말도 못하니까 그게 진짜 인연법이 있는지 그건 제가 정확히 봐드릴 테니까 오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